가요? 선생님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들어가.
이게 원래 말왕 먹방 유튜버 남자애들이 좋아하는
아, 근데 언니 케이스 바꿨다.
맞
연인 보는데
언니 왜 잘해? 그 와중에 말을 잘 못하게 됐어.
물.
이건 아니다.
방충
이거 진짜 박제다 이거. 아니 잘해 저거.
진짜 박제다.
유튜브 박제. 여기가 내가 몇 시까지 먹으려고 봐 우리가. 술 안 먹으려고. 희진이 술 다 먹어? 수지 그 친구는 이러길래.
음. 나 보, 본단 말이야. 그래서 외국인 반응.
우.
너 얼굴만 한데?
사이즈가 무슨 일이야?
찍어줄까?
콩콩을 치는 거야. 음. 아니 밥을 먹어야 돼. 배가 고프니까. 어쩔.
그러더라. 뒤지겠네 진짜.
아 진짜. 방금
응. 아 너무 맛있어.
안 굽는 걸? 우리 아빠랑 똑같으네.
응?
그럼 이제 둘이 집 못.
전화해볼까? 어디세요? 누구랑? 아, 언제 끝나? 어, 오실?
나 방금 수진이랑 수정이랑 완전 그 번개해가지고 방금 들어왔어, 바우해장국.
오케이, 이십 분 뒤에 와.
어?
오케이.
이게 된다고? 술 먹었지?
아, 이렇게 노빵 보라고? 어.
응, 봐봐.
갑자기, 아, 뭐.
이게 전화 왔길래 엄마 옆에 통화길래 엄마 김민기한테 내가 그 인스타그램 보고 한 거 봤냐고 하잖아.
그러면 이제 내 만약에
근데 상현이 못 간다 하잖아? 그럼 내가 등신대 하나 만들어줄게.
음.
당연히 좀 아 뭐야?
아. 아니요.
오빠 좀만 일로 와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닮은 사람 내가 찾아냈어.
유입 잘 된다.
아, 내가 근데 가끔 이런 거 있어.
누군데?
이렇게 딱 달라보면 아, 얘 누구 닮았다 이 생각 가끔 하거든.
그 생각을 왜 하노?
누군데? 누군데?
아니
누구 닮았는데?
이건 기분
인정하고?
아니야,
나쁜 거야, 안 나쁜 거야?
아,
누구 닮았는데?
기분
이상한 거면 얘기 안 하고.
아니 그건 아니야. 누구 닮았는데?
그 있잖아. 그 약간 그
웃긴 거지.
태양의 후예 아버지가 나오고 그 딸 누구지?
잠깐. 아버지가 나오고?
딸, 딸, 딸이 가수, 태양의 나도 처음 들어.
김지현. 어? 태양의 후예 가수가 있어?
아버지가 그 외국인.
아, 전소미.
전 전소미?
전소미. 한 방 맞은 전소미.
너 왜 얘를 못 쳐다보고 얘기하냐?
오빠!
이 새끼.
오빠, 이거 찍고 있어!
야, 야, 이 새끼 욕먹을까봐 나 쳐다보면서 한 방 맞은 전소미 이러고 있어.
아, 근데 찍고 있어? 아, 그러면 시, 아 그러면 취소.
어. 한 방 맞은 전소미? 아.
괜찮아.
오빠 얘기가 왜 나와? 누구랑 얘기야? 네? 그럼 형.
여기 내가 볼 때 삼겹살이 맛있고.
뒤처지면 안 되거든. 어, 감사합니다. 미리
아, 미.
이거 시킨 거 아닌 거 아니야? 저쪽에서 시킨 거 아니야?
뭐, 뭐 먹을까?
저 여기서. 아, 아니야, 저기가. 아, 잠깐만.
사장님 아니라고.
아. 잘.
사장님 배달이 잘못했어요. 근데 오빠 임기응변.
아니 배달 잘 됐어요.
저희는 사장님 있어요. 저희는 시킬 거 미리 갖다 주신대요. 우리 엄마랑
와니탕.
아니 뭐야 이 힘없이 나 먹는데 신경 마라.
아이씨. 네.
야, 삼 먹는 사람.
안 먹었지요.
너 삼 먹냐? 나도 안 먹어.
먹어야 돼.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먹어야 돼.
아니? 응?
희진이는 내가 볼 때는 맛있게 먹고
없어, 없지. 어. 왜냐면 내 친구 하나는 지금 오늘.
항상.
냠냠.
근데 웃긴 게 있었어 그날.
뭐지? 와인도 사왔는데 어쨌든. 어.
아 매워.
어, 내 이름인데 살롱드림. 나
너가 여기 앉아. 되게 우리가 진짜 나오길 잘했다.
짠. 짬빵.
너무 예뻐.
오, 오일.
음, 음, 맛있는 양식 오랜만이야.
음. 왜? 미쳤어? 응. 너 이 매장 대표님.
음.
아니. 음. 그 오빠 그런 거 되게 바삭해서 그런가 봐.
아, 송주점 막 직원. 응. 인사해줘.
먹고 여기 막.
음.
그러니까 얼굴이 잘 안 보이지.
아이 갑자기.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바, 바로 하신 거예요 그때? 아니 저번 저번 달에 네. 이게
맞아.
이자리 여기 이 자리에서 먹었던 것 같아.
그랬던 것 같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 당일에는 죽고 싶었거든요. 죽고 싶다 이 생각했거든요. 근데
아, 거기 맛있죠? 오! 우리 거기 매주 한 번씩 가.
진짜요? 아, 근데 괜찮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
진짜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다.
좀 못해요. 음, 와.
싹 넣은 다음에 다시 닫아.
영접.
끌고 와서 보통 그게 수경이 이상해진 친구야.
후면은 인가?
저랑 야, 뭐야?
그 친구들이
아까 택시 오다가
연타 연.
근데 이제 그런 거지 갑자기 몰랐는데 아 몰랐던 것도 몰랐어. 어 어떡하지 이랬는데 갑자기 근데 김치가 하나도 없어. 김치가 하나. 드럼통 솔 진짜.
아까도 전화했어요? 아, 얘가 했어요.
아 맞아 맞아.
얘가
아까 아까 전화 한 번 했어. 어, 자리 없다고.
자리 없다 해가지고.
우리 내다도 창피한 희진을 위하여.
위하여. 희진을 위하여.
아, 네, 네. 아, 그래서 그때 막 전화해서 막 불렀.
계란말이 감자전 둘 다 후진 뒷단.
아, 찍혔어?
아, 아 희진. 어, 안 찍혔다. 아, 아, 끄고 갔어?
아,
아, 끄고 갔네.
아, 꺼가지고 다시.
아, 아니, 안 들켰다, 안 들켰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잘 먹는 방법을 이제
뽀삐 뽀삐 뽀삐.
저희 집에서 이제 그 그걸 이렇게 좀
하나, 둘, 셋, 넷. 반가 반가 우리 친구
햄토리 햄토리 까만 해바라기 씨.
반가 반가 우리 친구 햄토리.
언니 이거 진짜 몰라요?
나 추리 나 추리미스 잘 안 봐.
제일
좋아하는 거 까만 해바라기 씨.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 덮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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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냠냠.
해,
한 번 더. 나에게 제발 같은 용기를.
이야.
갑자기. 이거 언니가 갑자기
노래 노래 점점점
뿜뿜뿜뿜 키라 키라 뿜.
올려서 이거 그거 우리 이거
해수장을 트리 만들러 오는 사람들. 어, 근데 예쁜데?
그래, 좀 편하니까.
응.
상민이랑
가방으로 차 긁었어. 제네시스 사다가.
응, 이미진.
오십인 거야.
아, 그래?
어머니, 그래 젊으십니다.
아.
이해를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좀.
이제는 이해하겠지?
이해하지.
먹겠습니다.
너무 싫어?
어? 아까 남긴 거 아니야? 자기 아니야?
그걸 왜 갖고 가? 이게 놀러 가자.
아유. 언제 정신 차리냐?
그러면 이제 머쓱해지는 거지. 생일 축하해. 아니 엊그제 머리하러 오셔서
아, 진짜라고?
그렇게 말씀.
근데 이걸 이걸 뭐 찢어서 뭐 하는 거야? 근데 취향이 맞는 거지. 이돈이도 그냥
이런 양식보다는
삼겹살 먹으러 가서 이제 그냥 반주하면서 이제 먹잖아요. 그러면은
왜 영화관을 안 가?
아니, 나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보고 싶은 영화가 생기면 응. 가고 싶잖아요. 그죠? 얘기하면은 난 싫은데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밖에 나가서 술 먹고 오고 그것도 안 되니까.
누가 루꼴라 피자를 이렇게 먹어?
이거는 토끼가 그래 먹잖아.
너 토끼야? 짠. 생일 축하합니다.
좀 알아봐야 되긴 하는데. 차 안 끌고? 어.
오빠랑 와인 사서 가는 중.
당신 마누라가 대머리면 좋겠냐?
넌 답을 해.
가자, 들어가 들어가.
닦으려고 닦으려고 이게 안 닦이더라.
녹. 녹.
사우사랑 장모사랑.
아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화. 엄마, 소원 왜 안 빌었어?
소원? 엄마 소원 없어.
엄마 소원은 아빠 건강한 것뿐이 없어.
짠!
짠.
축하해. 왜 안 해? 뭔데?
큰 거에 들었어.
메론 같아.
그리고 어디서?
임창이. 어, 귀여워. 째째.
자, 노래 불러 조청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빡쳤는데 표정?
아 진짜 표정 빡쳤는데 진짜.
탕후루 잠깐 먹.
어우.
음.
이게 송이야? 포도지?
아빠 먹을래? 이거
꽃집인데 케이크를 이렇게 한다는 거.
그치, 저번에 거는 껍데기 되게.
야채만 이거 껍데기 되게 겁나? 응. 포도가. 아니야, 토마토 좋아해. 음.
이러고 발 이제 발가락.
너 거는 내피 달린 거였나?
아니, 안 달렸지.
그럼 내 거가 내피 달린 거였나 보다. 두 개가 있어.
미친 아니야?
많이 나는데 이거?
그거 사람 딴
처음 이거야?
이거 먹어봐.
아니,
내 거, 내 거 한 번만 먹어봐.
이거야 이거 이거 먹었던 거.
응, 맞아 맞아.
이거 네가 맛있게 먹어.
근데 제, 제 반에 제 잔에 비린내 나.
응.
니가 안 먹어서 그래. 여기 나오네.
안 먹어서
<laughs>
아니야, 똑같은 냄새나.
아니, 먹지 마.
아니, 닭 냄새 난다 여기다.
닭 냄새 나.
여기 닭 냄새 난다 이제.
아 약간 페인트 냄새 같은 느낌.
어, 나 그것 때문에.
와, 엄마 얼굴보다 커 지금.
그 지금 빡친 표정.
자, 얼른 들어가자. 열두 시다 열한 시네.
아빠 자 들어가.
응? 난 너들이 피곤할까 봐 그래.
많지. 속초 갈 일도 많지 이러면서 어디 움직이 장거리를 뛸 일이 많아가지고.
마약인가 봐, 쟤 마약.
잠들었다.
마약.
그래서 차
후후년에 가야겠다.
제가 삼 년 뒤에 가잖아요.
우리 집 소파 바꿔야 될. 저 퇴직 처리해주세요. 그럼 나가 이거잖아. 우리 우리 같은 회사들은.
안 되죠.
돈은 솔직히.
언제 하자고?
금요일에 금요일.
이제 일요일인데.
너 왜?
음, 소고기 한 장이 줄걸?
그립톡인가 본데? 헐 뭐야, 나 이거 진짜 두 개 사고 싶어. 저 이거 살게요. 두 개 다.
아, 내려놔 진짜.
싫어, 진짜 살 거야. 진짜. 아니 이래서 다들 소품샵 다니나 봐. 짠!
둘 다 이러고
영화 보러 왔어요. 완전 오랜만. 저희 서울의 봄 보러 왔어요. 아, 봄. <laughs>
나 너무 뿌듯하네 이것도.
응? 아. 다 먹고 들어왔어요.
새로운 마음가짐.
동결 아니 동결령 가는
지금 꺼도 돼? 이렇게 V에 너네 든다 이렇게. V. 오늘 몇 월 며칠이야?
십이월 삼일이요.
어. <laughs> 안녕.